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또 살펴볼 종목 바로 풍국주정. 자, 풍국주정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이 주정, 에탄올, 이런 이슈, 그리고 추가적으로 수소차, 연료전지에 포함되어 있는 이런 관련 수혜주가 바로 풍국주정인데, 오늘 이 종목이 그래도 한번 슈팅이 한번 크게 나와줬어요. 네, 장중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 데와 마찬가지로 장중에 24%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현재로서는 지금 7%대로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자, 이렇게 올라간 데 있어서에 대한 배경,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의 방향성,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초점을 맞춰가지고 오늘 한번 심도 깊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풍국주정 하면은 떠오르는 게 수소차입니다. 수소차. 자, 수소차 관련된 이벤트나 일정이 있을 때 보통 같이 올라갑니다. 어떤 종목이랑? 유니크라는 종목이랑요. 자, 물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혹시나 이 종목을 처음 접하시거나 주식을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 일단 풍국주정이 보통은 유니크라는 종목과 같이 올라간다라는 개념만 조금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이렇게 상승한 데 있어서에 대한 배경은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자, 보시게 되면은 맥주에 이어서 소주값마저, 자, 앞으로는 소맥도 부담스러워진다. 자, 이 보시면 하이트진로가 참이슬, 여기 내용 제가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이트진로가 참이슬과 소주 등 제품의 공장 출고가를 올린다고 합니다. 우유, 맥주, 햄버거 등에 이어서 먹거리 물가가 줄줄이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다. 자, 하이트진로는 주정과 공병 가격 인상 등의 이유로 11월 9일부터입니다. 11월 9일 참이슬 후레쉬와 참이슬 오리지널 출고가를 자, 80원 6.95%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상 대상은 360ml 병과 1.8리터 미만 페트병에 담긴 상품이다. 자, 담금주용으로 사용된 1.8리터 이상 페트류 제품, 일품진로 등은 가격 인상 대상에서 빠졌다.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어쨌든 이 소주 업계 1위 하이트진로가 가격 인상에 나서면서 자, 경쟁사들도 가격 인상이 뒤따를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자, 올 초부터 소주 주 원료인 주정 가격이 10.6%나 인상이 됐고 병 가격은 21.6%가 오르는 등 원부자재 가격과 물류 제조 비용 증가가 원가 상승의 요인이라고 합니다. 자, 정부가 이런 물가 안정 노력에 발맞춰 가지고 소비자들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선에서 인상률을 결정했다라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은 어쨌든 이 맥주 가격이 이어서 소주까지 오르면은 서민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민 부담이 커진다 한들 실질적으로 이 연말 연시 모임과 이 사실상 이 음주 문화 빠질 수가 없죠. 네, 그렇다고 해서 소비를 안 할 것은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올라간 만큼 매출의 증대로서 이어진다라는 기대감이 현재 오늘 주정과 에탄올, 이 주류업 관련 수혜주들이 상승하고 있는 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소맥파들의 부담이 상대적으로 더 커질 전망이다. 네, 아무래도 그렇겠죠.
근데 제가 느낄 때는 뭐 한 병당 80원, 100원이면은 공병을 팔면은 얻을 수 있는 금액 정도라서 큰 부담은 아닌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실질적으로 음식점에서 판매되는 금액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100원이든 200원이든 내가 원래 구매하던 금액보다 올라가니까는 자연스럽게 이제 외식을 했었을 경우에는 이제 좀 부담이 좀 커질 수가 있다라는 점. 자, 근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다 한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그렇게 연속적으로 이어질 재료는 아니지 않나. 연속적인 재료는 아닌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런 심리가 반영이라도 된 듯, 자, 오늘 풍국주정이 급등을 했다가 윗꼬리가 달고 그대로 내려왔죠. 자, 이런 이슈와 이런 재료들 물론 나쁘진 않습니다. 한번 반짝하고 말 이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근데 여기서 아직 구체화된 사실들은 아니지만은 뭐 이틀, 3일 지나서 아니면은 지금 11월 9일 날짜부터 올린다라고 했으니까는 한 11월 초나 중순쯤에 갑작스럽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상 가격은 80원인데 이제 음식점에서 뭐 지금 현재 소주가 5,000원 하나요? 5,000원, 4,000원? 근데 갑자기 음식점에서 소주와 맥주 가격을 7,000원, 뭐 8,000원 이렇게 올려버린대. 이 구체적인 가격 수치가 나와. 자, 이런 수치까지 나오면서 한 번 더 시장에 여론몰이를 했었을 경우에는 한 차례 더 시세가 나와줄 수는 있다. 근데 이런 거 기사 기다린다고 우리가 지금 이런 종목들 매집하고 매수하고 수익 보려고 하는 것보다 더 좋은 큰 이슈와 일정들이 있는 종목들을 보는 게 맞다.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어쨌든 지금 이 풍국주정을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아마 이런 올라가는 자리에서 자, 급하게 튀어주고 있는 자리에서 따라 붙으신 분들은 사실 조금은 안타깝지만은 비중을 조금 줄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디에서 줄이냐? 12,000원 라인. 자, 이 12,000원이 의미 있는 지지선 라인입니다. 지지선 라인. 자, 그렇기 때문에 12,000원 라인 때까지는 어떻게 반등이 나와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대에 오면은 내가 조금 비중을 줄이겠다, 이걸로 뭐 대박을 노리겠다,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이런 종목은. 물론 이제 뭐 수소 이벤트 일정이라든지 조금 더 큰 이슈가 붙어주면은 물론 괜찮지만은 지금 이런 재료와 이슈 가지고 대박을 노리겠다? 아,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재료 차트 다 볼 줄 아셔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단발성으로 좀 끝날 수 있는 재료라고 판단이 들어서 굳이 무리하게 홀딩하고 비중을 태우시기보다 그냥 적정한 비중을 유지하면서 한번 튀어주면 고맙고 안 튀어줘도 그냥 뭐 끌고 가다가 지수 반등 나올 때 팔고 나간다. 자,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12,000원 라인대가 1차 지지선. 자, 1차 지지 저항 라인. 자, 그 다음 라인이 지금 찍었던 13,000원 라인입니다. 자, 이 라인이 2차 저항. 자, 이 구간대에 맞춰가지고 오히려 가까운 가격에 맞춰서 저항대 라인에서는 매도를 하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그 다음 지지선 라인, 그러니까 12,000원에서 13,000원 사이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13,000원 부근에서 내가 되도록이면 정리를 하겠다, 기다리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12,000원 부근에 왔었을 때부터 비중을 줄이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풍국주정에 대한 내용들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내가 조금 대응을 함에 있어 가지고 재료나 차트를 보는 관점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 자, 그런 분들은요, 저는 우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주식에 대한 좋은 정보 물론 중요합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는 방법 무조건 중요하죠. 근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지지와 저항에 대한 개념이 없으신 분들, 자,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차트를 본다 하더라도 디테일한 대응 요령이 없었을 경우에는 시간에 대한 기회비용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선적으로 가장 먼저 체크해 봐야 될 포인트들은 이 지지와 저항을 볼 줄 아는 눈, 그 다음에 재료 분석, 그 다음에 차트상의 수급입니다. 자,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내가 조금이라도 부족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 캔들헌터에 대한 도움을 얻어서 내가 조금 보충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내가 부족한 부분들을 기록해 놓으면서 숫자 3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그분들께는 제 나름대로에 대한 경험치들을 조금 허심탄회하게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일단 우선 감사드리고요. 제가 특별히 자, 11월 달에 있을 빅 이벤트, 자, 어떤 이벤트가 있나요? 부산 엑스포 유치 일정 관련된 이벤트가 있습니다. 여기 관련해 가지고 관련 수혜주들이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를 제가 열거를 해드리고 재료 분석을 하는 영상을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 지금 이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주시고 많은 도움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11월에 있을 빅 이벤트 관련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부산의 경험을 세계로, 자, 현대차 그룹 엑스포 유치 총력. 자, 제가 조금 핵심적인 기사들만 따왔습니다. 자, 한 총리 부산 엑스포 유치 막바지 총력. 자, 프랑스 등 4개국 순방. 자, 그리고 장관도 기업회장도 출장길. 부산 엑스포 유치 막판 총력전. 자, 이렇게 이 부산 엑스포가 도대체 뭐길래, 네, 지금 계속적으로 아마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다들 아실 겁니다. 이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기 위해서 기업인들 그리고 장관들, 자, 모든 이런 좀 유명 인사들이 전부 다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유치를 하기 위해서요. 자, LG라는 대기업도 자, 유치 총력전 11월에 승부수를 띄운다. 자, 한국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지구를 <laughs> 400바퀴 이상 돌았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11월 일정주는요, 생각보다 큰 파급 효과가 있는, 자, 경제 효과가 있는 이런 부산 엑스포 관련해서 관련된 일정과 그리고 그 일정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지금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이 엑스포에 목을 매는 거는 당연히 경제 창출 효과 때문입니다. 자, 여기 제가 조금 내용을 정리한 기사들을 좀 체크를 했는데요. 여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역대 월드 엑스포의 경제적 파급 효과. 자, 이 내용은 어쨌든 제 뭐 추정치이긴 한데 인터넷에 이제 조금 뭐 좋은 기사가 있길래, 내용들이 있길래 한번 좀 첨삭을 해봤습니다. 자, 2010년도 상하이 엑스포. 자, 참가국 같은 경우에는 120개국이었고요. 자, 투자액은 약 5조 2천억 원. 자, 경제 효과 110조 원이라고 합니다. 2015년도도 뭐 비슷하게 145개국에 4조 투자해가지고 53조 원 경제 창출 효과. 자, 제일 최근 두바이 엑스포에서는 200여 개국이 참여를 했네요. 네, 그리고 한 7조 정도 투자를 했는데 생산 유발 38조 원 경제 효과. 자, 고용 창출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30만 명 이상 이렇게 꾸준하게 창출이 되었는데, 자, 2030, 그러니까 2030년도 부산 엑스포가 만약에 개최가 되고 유치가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대략적으로 관람 인원 참가국이 대략 한 200여 개국, 한 5,050만 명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투자액 같은 경우에는 한 5조 원을 투자를 해서 지금 보시면은 부수적인 경제효과 창출 수입원이 한 50조 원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50조 원. 고용 창출도 50만 명. 자, 이러니까 지금 뭐 기업 인사들부터 해가지고 장관들, 정치인들 전부 다 유치를 하려고, 부산 엑스포 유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전국적으로 그리고 이제 뭐 세계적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조금은 변수가 있는 상황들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제 뭐 경쟁 국가들이 사우디아라비아, 지역 리야드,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 이런 후보국들이 마지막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투표를 하게 됩니다. 그 투표에서, 자, 1차 투표에서 3분의 2 득표인 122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만약에 나오지가 않는다면은, 자, 다음 날 1위, 2위를 대상으로만 2차 결선 투표를 통해 가지고 개최지를 선정을 한답니다. 자, 이 내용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 내용 핵심. 사실상 지금은 이제 뭐 우리나라가 이런 후보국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지지율이 낮은 편이에요. 자, 왜냐면은 사우디아라비아 자체가 이제 오일머니를 어쨌든 뭐 공세를 해가지고, 자, 개발도상국 등에는 한국의 신재생에너지 기술 및 자원개발 기술, 경제성장 노하우 전수 등을 부각하면서 지지를 호소할 계획이긴 한데, 자, 아무래도 이제 뭐 지금 이 사우디 자체가 워낙에 좀 돈이 많은 나라죠. 네, 그래서 아마 지금 지지율과 득표율에서는 조금 밀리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1차 투표에서 일단은 뭐 이탈리아 로마를 이기고 난 이후에 그 이후에 추가적인 2차 결선 투표를 가지고 우리가 조금 승부수를 띄우기 위해서 이 정치인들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뭐냐면요. 어찌됐든 간에 이 부산 엑스포가 유치가 될 수 있는 가능성, 자, 이 가능성을 보고 저희는 11월 달에 이 일정주에 대한 부분들을 분류를 해둬야겠죠. 왜냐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2030년 부산 세계 박람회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뭐 기간은 대충 뭐 보시고요. 한 6개월 정도. 주제 같은 경우에는 뭐 세계의 대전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개최 부지, 부산 북항 일대, 자, 그리고 교통계획 같은 경우에는 김해, 자, 항공 같은 경우는 가덕도, 그리고 항만 철도를 통해서 손쉽게 접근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다. 참가 규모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지금 뭐 대략적으로 한 3,500만 명, 그리고 개최 비용은 일단은 뭐 한 6조 5천억 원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자, 여기서 우리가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거는 일단 우선적으로 1차 투표에서 우리가 나름대로 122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2차 결선 투표를 한다라는 그 가정만 두고 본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 관련되어 있는, 자, 부산 엑스포 관련 수혜주들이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에만 의의를 두고 우리가 지금부터 일정주와 매집주를 충분히 접근해 나가도 괜찮다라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의 가능성, 무조건 엑스포가 선정이 된다 부산으로. 자, 그러면 대박이 나는 거죠. 자, 경제 효과가 뭐 올림픽의 4배라고 하고 실제로 투자 규모 대비해가지고 10배가량 이렇게 경제 효과가 창출이 되는데 엄청난 빅이슈이기 때문에 이 11월 달 일정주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핵심만 간결하게 말씀드리자고 한다면은 이렇게 경제 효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수적인 기업들과 그 기업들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관심 있게 봐야 될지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선 제가 핵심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포인트들은, 자, 어쨌든 이렇게, 자, 방금 말씀드린 항공편, 이렇게 가덕도 신공항 쪽이랑, 그리고 어쨌든 이런 건설 쪽, 새로운 가건물들 만들고 이렇게 관광객들이 온다라고 했었을 때 어느 정도 정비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런 부산 엑스포 대대적인 행사를 했었을 때 이 언론 방송사, 자, 이 세 가지 키워드들이 제가 볼 때는 이 11월 달에 일정주에 포함되는 핵심적인 일정주가 될 수 있겠다. 이 키워드만 알고 있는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우리가 큰 이벤트에 준비할 수 있는 마음이 정비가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이후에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후보 종목들을 두 가지를 언급을 드릴 겁니다. 자, 그 두 종목을 관심 있게 체크를 하시고, 혹시나 끝까지 시청하시기가 힘들어서 나는 일단 핵심적으로 이 종목들만 한번 알고 싶다, 종목명이 뭔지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 자, 그러니까는 가덕도 건설 언론방송, 그러니까 이 부산 엑스포 관련 일정주에 대한 정보, 관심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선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3이라고 일단 먼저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남겨주셨다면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후보 종목 두 가지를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부산 엑스포 일정주에서 조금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이 드는 관련주라고 보고요. 자, 기업 내용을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1988년도 2월에 설립됐고요. 전시물의 기획, 그리고 설계 및 제작 설치, 영상 제작, 인테리어 설계, 공사. 자, 이런 사업들 엑스포 개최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국립과학관 2012 여수세계박람회 주재관, 그리고 밀라노 엑스포 한국관, 2017 아스타나 엑스포 주재관, 카자흐스탄 국립박물관 등을 담당하였고 2025년 오사카 엑스포 한국관 전시 운영 용역을 수주한 상태다. 자, 가장 핵심적인 이제 부산 엑스포 관련 수혜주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자, 행사 제작, 설계 및 제작, 전시물 기획, 그리고 인테리어 설계공사 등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부산 엑스포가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이 대장주로 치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유통주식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통 비율이 50%밖에 되진 않고 시가총액은 대략 1,000억 원대, 아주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일정과 이 재료가 뒷받침이 된다라고 하면은 급하게 연속적인 급등이 나와줄 수 있겠죠. 실질적으로 기업 가치 평가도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유동 비율 160%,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1200% 정도로 재무적으로도 상대적으로 많이 안정적인 기업이다. 일단 이렇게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바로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들. 자, 대세 상승을 만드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이 대세 상승을 만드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바닥권에서 수렴하는 형태가 많다. 바닥권 수렴이라는 거는 저점을 형성을 하고 어느 정도의 박스권 장세를 유지를 하되 중장기 이평선. 자, 이 중장기 이평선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구간을 만들어준다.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고, 자, 만들어주고 난 이후에 중간에 이렇게 갑작스러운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하죠. 자, 이런 대량 거래량을 발생을 시키는 위치가 저점을 형성하고 중장기 이평선들을 뚫어주면서 이런 대량 거래가 발생했다라는 거는 바로 뭐다? 매집봉이다. 자, 따라서 매집의 흔적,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그리고 기업 가치도 저평가되어 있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저평가 품절주다. 자, 매집의 흔적이 있고 저평가 품절주이면서 일정주에 해당되는 사항이 바로 제가 저희 캔들헌터가 원하는 바로 핵심적인 테마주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산 엑스포 일정 관련주 종목 한 종목 알아봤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도 사실상 아까 제가 처음에 힌트를 드렸다시피 우선 이 언론 방송 쪽 관련 수혜주입니다. 1994년에 설립이 되었고 지상파 TV, 라디오 방송, 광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자, 2005년도에 7월에는 부산 경남 지역 민영방송 사업자로 선정이 되면서 어쨌든 이렇게 주된 유일한 민영방송 사업자로 방송 광고 수입이 주 매출처인 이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BS하고 협약을 통해 가지고 방송의 약 70%를 SBS 프로그램으로 방영을 하고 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이렇게 부산 엑스포 유치가 된다라고 하면은 언론 방송사 측에서도 광고 수입이라든지 이렇게 뭐 보도 영상들로 인해 가지고 수익 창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일정주에 해당될 수가 있다. 자, 기업 내용을 대충 살펴봤지만 일단 뭐 기업 재무적인 상태로 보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기업이다. 유보율 200%, 유동비율 같은 경우에는 450%, PBR, 그러니까는 기업 순자산 비율이 0.5%밖에 되지 않는 저평가 종목이다. 시가총액도 아까 말씀드린 종목과 마찬가지로 한 1,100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 대비해가지고 충분히 큰 수익과 상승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자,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똑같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들은 저점을 이렇게 형성을 한번 하고 수렴하는 상태에서 대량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이런 포인트들. 자, 이런 포인트들이 만약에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저는 우선적으로 이 대량 거래량이 발생한다라는 말 자체가 바닥 구간에서 발생된 대량 거래량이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 이유는 저점에서 어쨌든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강한 구간이고 그 자리가 이 중장기 이평선들, 자, 120선, 200선, 240선, 과거의 물린 물량들을 한 차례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자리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시기일 때 한번 이슈와 재료가 불어주면서 급등 패턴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연속적으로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제 중간에 한 번씩 매집 흔적이 나오긴 했지만은 11월 28일, 그러니까는 지금 대략적으로 한 달 조금 더 남은 상황인데 그 일정 전까지는 한 번 더 수렴 형태를 만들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매집의 흔적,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평가 품절주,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엑스포 관련된 일정까지, 자, 이런 종목들을 11월 달 준비하기 위해서 준비를 우리가 미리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두 종목을 어떻게 보면은 11월 달에 주력 종목으로 체크를 해갈 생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뭐 그 밖에 많은 여러 일정들이 있겠죠. 근데 그런 일정들을 떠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부산 엑스포 관련 일정주가 10월 달 그리고 11월 중순에서 초까지, 자, 저는 정말 유력하고 시장의 큰 테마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면 정말 좋죠. 그리고 안 간다 하더라도 지금 방금 말씀 언급드린 종목들의 차트의 위치가 정말 부담이 없는 자리입니다. 혹시나라도 엑스포가 우리가 부산 유치가 안 됐다 하더라도 부담 없이 잘라도 큰 손실이 날 수 없는 자리라고 저는 판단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시라도 조금 빨리 빨리 접근을 하셔야 된다. 왜냐? 그래야지 남들 모를 때 미리 매집하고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기대감이 불러 일으킬 때 팔고 나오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11월 28일 일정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부산 엑스포 관련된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뭐 일정이 이 일정에 맞춰가지고 유치가 안 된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1차 투표에서 우리가 2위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가능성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충분히 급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11월 달 이 부산 엑스포 유치 일정주를 체크하시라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 일정주에 대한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혹시나 어떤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매집하면은 좋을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자, 부담 없이 어차피 다 알고 있는 일정입니다. 근데 어떤 종목이고 어떤 자리가 안전한지를 모를 뿐인 건데, 제가 그 부분들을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그분들 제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줬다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이 부산 엑스포 일정주를 같이 공유하고 실시간 내용들을 정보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